Baby, your body got me so confused. I like the way it moves. I'll show you something good. Let me get close to you, close to you. I lost my mind. I want you to be mine. I'm hypnotized when I look into your eyes. I wanna be your girl. Do you like me? Do you like me, my boy? I wanna be your girl. So baby, please take all my love. Baby, I swear to you, my love is true. I wanna spend the night with you. I'll show you something good. Let me get close to you, close to you.
Close to you.
I lost my mind. I want you to be mine. I'm hypnotized when I look into your eyes. I wanna be your girl. Do you like me? Do you like me, my boy? I wanna be your girl. So baby, please take all my love.
I wanna be your girl. I wanna be your girl. I wanna be your girl. Do you like me? I wanna be your girl. So baby, please take all my love.
年に3度、速やかに私たちの問題を解決しよう。
자, 지금부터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잘 들어주셔야 됩니다. 시작하자마자 흑화로 빨리 교대를 해주시고요. 채찍 분기로 바꿔주시고, 저 해당 라인까지 가시면 채찍 분기를 써주시면서요. 그 인형이 화면 안에 보이면 그때 인형 눌러주시고, 저펜 쿨 다 되면은 저펜으로 교대를 해주신 다음에요. 그 다음에 망자가 공격을 하면 그대로 바로 실드 반격, 바로 무기 스킬 비크란트 써주시고, 바로 웃장 교대, 그 다음에 인형 스킬 써주시고요. 흑화 교대하고, 분기 검분기 바꿔주고, 회피 뒤로 해주시고, 바로 분기 써주시고, 바로 궁극기. 그러면 이제 빠르게 시연하면은 뉴턴이 묻어가지고 65만이 떠요. 물론 저는 조금 이제 흑화 공이 높다 보니까 65만 뜨고 아마 거의 60만 가까이 뜨실 겁니다. 나머지 스흑화 분들은요. 그 다음에 이제 저펜 쿨, 저 눈 올 때 그냥 꾹 계속 이제 1차 해주시고, 그 교대 한 대 때리고 교대해줘야 저는 그 뉴턴 쿨 타임이 맞더라고요. 그래서 저펜 평타, 그 다음 델타 QT, 차지, 무기 궁, 그 다음에 이제 평타 사이클 굴립니다. 가장 좋은 거는 3사이클에 끝나는 게 가장 좋아요. 그래야 이제 이 그 절검 쿨 타임이라 해야 되나? 네, 이 절검 무기 스킬, 흑화의 무기 스킬과 이 궁극기 끝나는 타이밍이 맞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채찍 분기로 빨리 바꿔주시고, 채찍 분기 써주시고, 그 다음에 검분기 바꿔주시고, 자꾸 왜 분기를 하냐? 회피 이제 터지게 만든 다음에, 그 다음 다시 창 바로 써줍니다. 창 맞자마자 바로 저펜 QT 교대, 그다음 QT 맞춰주시고, 평타 약간 뒤로 간 다음에 그 델타 QT 공격에 맞춰서 바로 완벽 반격, 그리고 무기 바로 써줍니다. 꼭 바로 회피에 못해도 돼요. 이거 여기서 제가 실수했어요. 계속 때렸었어야 되는데 공격하는 줄 알고 했더니만. 그리고 바로 공격을 회피를 못했다면 그냥 그 다음 공격 회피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평타 언제까지 치냐? 지금 저 델타 게이지가 다 까질 때까지 평타를 쳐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흑화 나오면요, 이제 그 다음 흑화 나와주시고, 인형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저 회피 맞춰서 이제 채찍 분기, 채찍 바꿔주시고, 회피, 분기, 그럼 회피 터지죠. 그 다음에 분기 끝나자마자 바로 궁극기 써줍니다. 그 다음에 끝나자마자 저펜 교대를 하는데요. 이때는 평타 넣고 이제 무기를 넣습니다. 그 이유가 이제 델타 평타 사이클 할 때 사탕을 더 한 번 더 먹기 위함이에요. 그래서 비크란트 쓰는 거고요. 이때 그리고 인형 스킬, 지금 보시면 인형 스킬 실드 다 까진 이후에 쓰셔야 됩니다. 그래야 폭발에 뜹니다. 그래서 델타 QT, 차지, 무기궁 이러면서 이제 월륜이 이렇게 떠야 됩니다. 월륜이 안 뜨면 리트 하셔야 돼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평타 개수 하시는데 이번엔 평타 6사이클 칩니다. 지금 5번, 6번, 6번 마지막 딱 칠 때 바로 흑화 교대해 주시고 채찍 분기 써주시고요. 약간 모자라죠? 그러면 회피 평타로 또 띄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바로 궁극기.
그 다음에 바로 저팸으로 교대를 해주시고 평타, 그 다음에 델타 큐티 약간 무기 스택 애매하면은 조금 기다렸다가 완벽 그 무기 궁 반격 써주시고 나머지는 이제 평타에 마무리를 하시면 끝납니다. 제 수경공이 지금, 수경공 5만 높았어도 더 높은 점수 얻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네, 이게 좀 빡빡하니까요. 사이클 엄청 잘 굴러셔야 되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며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나 댓글 달아주시고요. 오랜만에 복귀한 보정먹음이었습니다.